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대부도 사건 뒤에 스님, 그 뒤엔 누구? 네, 그동안 이 에스비에스 궁금한 이야기 Y에서 이런 보도가 나온 바 있어요. 물 쓰려면은 관리비 내라는 스님, 궁금한 이야기 Y 갈등 상황을 추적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궁금한 이야기 이 상황을 보게 되면은 네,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 스님이 법당을 차리고 상가 번영회 회장으로 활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어, 이 상가 관리단이라고 신고를 하고, 그러면서 회장이 되고 관리비 문제로 일부 상가민들과 갈등을 빚게 됐다라는 겁니다. 에, 그러면서 관리비를 내면 단수 해결시켜 준다. 네, 물 도둑들이 도둑질을 해서 에, 물을 쓰고 있다. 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에, 이 단수 갈등을 만들었고, 상가민들은 스님이 터무니없는 관리비를 요구하는 것도 문제인데 십억 원에 가까운 돈을 들여 상가 주변 길도 없는 땅을 사들인 것이 의심스럽다라고 말을 합니다. 네, 십억 원에 가까운 돈을 들여서 상가 주변 길도 없는 땅을 사들인 것이 의심스럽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 지금 제보에 의하면은 이 등기부 등본이 들어왔어요. 네, 그래서 이 등기부 등본에 보니까 에, 이 거의 십억에 가까운 거래가에 에, 요게 나와 있고요. 이 공유자에 보면은 지분 에, 삼분의 일 누구, 네, 지분 삼분의 일 누구, 지분 삼분의 일 누구 해서 세 사람이 산 것으로 이 등기부 등본에 에, 나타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요거 확인을 했고요. 네, 경기도 안산시, 네, 이 단원구의 에, 대부북동, 네, 대부북동 이 지역인데, 여기에 보면은 지분 삼분의 일, 지분 삼분의 일, 지분 삼분의 일, 그러니까 세 사람이 공유해서 샀고, 이 관리청이 에, 이 재정경제부에서 이제 기획재정부가 된 거죠. 정부조직법 개편으로 인해서. 그 정부 땅인데 이 정부 땅을 이 세 사람이 사들이는 이런 상황이 됐어요. 네, 그래서 이 관리청이 기획재정부가 되고 있고, 여기서 이제 소유권 이전이 일로 넘어와서 세 사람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기사가 나왔고 지금 이것을 거대 방송국들이 여기에 이제 재조명을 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인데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저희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 부분들은 어, 너무나 잘 알려진 자하고 여기 이제 관련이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국민들이 알게 되겠죠. 네, 이 부분을 알게 되고 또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를 시청하셨던 분들은 아마 충격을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제보자들의 얘기는 지금 여기 이 기사에서 보게 되면은 네, 상가 주변 길도 없는 땅을 사들인 것, 요거 이제 지금 확인이 됐어요. 그리고 그 이름도 확인이 됐고 제보자들의 주장이 올, 옳았구나라는 부분들을 이제 확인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 경인 바른 뉴스에서도 이런 기사들이 계속 나왔고 심지어는 이 국민 청원까지 이루어진 이러한 부분들인데요. 그런데 이후에 너무나 참혹한 그런 의문의 아주 비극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 부분 저희들이 지금 확인하고 있고, 그 비극이 있었다 그러면은 이 주민들이 다 알 수가 있는 거죠. 큰 비극적 사건, 세 사건이 일어났다, 이런 제보인데, 아, 많은 분들이 알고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주소지도 나오고 이 등본만 가지고 있으면은 예, 충분한 모든 추적과 개연성이 예, 가능한 정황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명백하게 재조명이 돼야 된다. 이후에 이 방송 이후에 또 많은 사람들이 비극적 사건을 겪고, 여기 지금 지분 삼분의 일, 지분 삼분의 일, 지분 삼분의 일, 여기에 아주 지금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고 지적을 받고 있는 예, 그러한 집단 관계자가 여기 이름을 올리고 있단 말이죠. 그 이후에 나타난 비극적 사건들, 이것은 이런 의혹들은 명백하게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지금 이게 방송이 한 방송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방송 제보를 통해서 이 사건을 재조명하고 현재 또 여기에 관계된 자가 어떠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이 총체적으로 예, 밝혀져야 할 그러한 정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부도 사건 여기에 대해서 지금도 계속 제보가 들어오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계속 끊임없이 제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많은 언론 방송국과 연결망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 단순하게 방송 한 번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다. 이거는 철저하게 에, 추적을 해가지고 총체적인 문제를 에, 규명해야 되고, 이 피해자들 뿐만 아니라 현재 또 현재의 이 관련자가 만들어내고 있는 에, 다양한 피해 정황에 대해서 명백하게 밝혀 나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저희들이 계속해서 관심을 두고 제보를 받고 있고, 이렇게 뭐 이 등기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서류들이 지금 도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서류들을 저희들이 체계적으로 지금 분석을 하고 있고, 어, 이 거대 방송국에도 어, 계속 지금 제보가 들어가서 어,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지속적인 에, 취재를 통해서 명백하게 이 문제를 에, 깨끗하게 국민들 앞에 밝히는 에, 그러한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에, 저희들이 많은 분들이 노력을 했어요. 네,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셔가지고 아마 거대한 사건이 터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의문의 죽음에 대한 거대한 사건이 터지게 될 텐데요. 네, 그 사건을 보면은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의문의 죽음에 대해서 제보를 해줄 거다. 저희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지금 이 대부도 사건 이 뒤에 이제 스님이 있다라고 이제 보도가 됐는데, 에, 지금 여기 보면 삼분의 일, 지분 삼분의 일 요 세 사람 중에 에, 지금 사회적인 각종 문제로 인해서 에, 주목을 받고 있는 에, 그런 관계자들이 또 포함된 것이 에, 객관적으로 지금 확인이 된 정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뒤에 이 누구냐라는 부분들을 명백하게 공개가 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것이 앞으로의 각종 피해를 막아내는데 이것이 이제 중요한 그러한 보도의 초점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 사건이 이미 궁금한 이야기 Y에서 보도된 사건이고, 또 이런 언론사들이 보도한 그러한 정황이에요. 네, 여기도 보면 경인 바른뉴스, 여기도 보면 네, 에스비에스 연예뉴스에서 이렇게 보도된 바가 있기 때문에 이미 이 지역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억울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건이 재조명되는 것은 어렵지 않다. 그리고 이, 저, 이 사건을 통해서 각종 이렇게 종교가 관련되고 여기에 교묘한 법 기술, 법 장난, 그리고 법 폭력 이런 것들이 작동해 가지고 얼마나 많은 비극을 만들어내는가라는 부분들이 집중적으로 추적돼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